안녕하세요. 부동산플렉스 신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잔디마당이 아주 멋진 기와 지붕을 가진 목조주택입니다. 위치는 달성군 현풍읍에 위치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달성군 현풍읍이라고 하면은 대구 테크노폴리스 신도시가 위치한 곳이기도 하고요. 전 대통령이 이쪽으로 거처를 옮기시면서 유명세를 탔던 지역이기도 하죠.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삼천만 원짜리 주택이고요. 토지는 이십구 평, 건물은 네 평, 목조 기와로 되어 있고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건물의 전체적인 구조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셨던 그 메인 건물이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앞에는 이제 차양같이 조금 나와 있고 뒤쪽으로도 다 이런 것들이 제시외 건물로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앞뒤로 그냥 지붕 부분을 조금 넓혔다고 보시면 되고, 여기는 보일러실, 그리고 맞은편에 큰 창고 같은 게 하나가 있고 화장실이 야외로 하나 빠져나와 있습니다. 내부에도 물론 화장실이 있겠죠. 그리고 우리 건물의 주출입구는 여기 주출입구 이쪽에 있습니다. 일 번은 아까 좀 전에 사진에서 확인을 하셨을 것 같고요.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뒤쪽으로 조금 늘어나 있는 제시의 건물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주변으로도 뭔가 건물들이 빡빡하게 들어가 있다라는 느낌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삼 번 건물 메인 건물 왼쪽에 붙어 있는 보일러실입니다. 그래서 보일러실 약간의 크랙이 보이기도 하고, 사 번에 우리 건물 메인 건물 바로 맞은편에 위치한 창고용인데요. 창고 같은 경우에는 문이 달려있는 것도 있고 완전 오픈형으로 돼서 뭐 이런 식으로 구조가 되어 있는 옛날 석면가루가 많이 나오는 슬레이트 지붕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건물 바로 왼쪽으로 위치하고 있는 야외 화장실 인데 요거는 지금 쓰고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그런 부분이 변소로 빠져 있는 상태이고요. 여기가 우리 건물의 주출입구입니다. 그래서 건물 쪽으로 딱 들어오면은 오른편으로 메인 건물이 있고 왼쪽으로 변소와 창고 등이 있습니다. 우리 건물에 들어갈 수 있는 주출입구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건물 요런 식으로 들어오면 여기 변소가 있었고 창고, 노란색 창고가 하나 있었고 우리 메인 건물은 요쪽으로 위치하고 있죠. 그래서 주변으로 주택들이 완전 바짝바짝 붙어 있기 때문에 조금 답답한 느낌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자체적인 내 잔디 마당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조금 덜 할 것으로 느껴집니다. 정확한 위치를 보시면 대구 테크노폴리스가 이제 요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그 왼쪽으로 현풍 백년 도깨비 시장 있는 쪽으로 해서 아주 가까이에 붙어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물건은 대구지방법원 서부지원에서 진행하는 이천이십일 타경 삼만 사천백삼십팔 부동산 강제경매 물건이고요. 소재지는 대구광역시 달성군 현풍읍 현풍중앙로 십 길에 있는 단독주택입니다. 토지 이십구 평, 건물 네 평으로 지분 경매로 진행 중이고요. 감정가는 일억이었으나 지금 여러 번 유찰돼서 삼천사백만 원까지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건물은 목조기와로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땅은 대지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제주의 건물 현황은 다 매각이 포함이 되는데 길 건너편으로, 우리 메인 건물 건너편으로 있던 창고나 변소 그리고 보일러실 이런 것들은 다 빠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임차인 현황은 있지만 이제 채무자 겸 소유자의 고모로 무상 점유하는 것으로 조사된다라고 합니다. 건물 및 토지 등기사항을 보시면 특별히 문제가 되는 부분이 없이 안전하게 모두 소멸되는 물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에 대해서 간단하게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채널 멤버십에 가입을 해주시면 거기에 링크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으로 문의를 주시면은 제가 간단한 상담 정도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마지막으로 road view 이런 거 말고 야 신과장 너도 나가가지고 드론도 띄우고 돌아다니면서 구석구석 영상도 좀 찍고 그런 영상을 만들어 봐라 라고 생각하시면은 채널 멤버십이라는 게 있으니까 채널 멤버십에 가입을 해주시면 제가 더 열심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